어, 첫 번째는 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다림에 대한 테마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예수님이 어, 구원자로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셨고 그 당시는 가장 또 이스라엘이 약 사백 년간 하나님이 침묵했던 영적으로 암흑기였고 또 정치적이나 사회적으로 어, 또 로마의 압제와 또 이방 민족의 또 압제가 있었고 어, 그래서 참 어려운 어려운 시기, 어, 뭔가 이렇게 예전에 뭐 다윗의 시대나 여호수아 시대처럼 승리와 영광의 시대가 아니라 참 어두웠던 그런 시기 가운데 가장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어, 예수님이 구원자가 빛처럼 오신 거잖아요. 어둠을 밝히는 빛처럼. 그래서 어, 말씀도 그 삼십이 절에 보면 이방을 비추는 빛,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 이렇게 빛으로 예수님 오셨다 하셨는데 어, 그 예수님의 오시는 그때 첫 초림하시는 그때에도 어, 기다리던 사람이 어, 있었다는 것. 어, 시므온과 안나. 그래서 우리가 그, 어, 기다리는 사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기다렸던 사람이 예수님을 결국 아기 예수님이었지만은 보고 바로 이렇게 알았잖아요. 어, 그리고 삼십칠 절에 보니까 그 안나가 안나를 이렇게 표현해요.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그러니까 기다린다는 게 어, 뭐냐 도대체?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거냐? 어, 우리 안나는 주야로 어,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그러니까 금식과 기도가 음, 개인의 어떤 수도, 어, 이런 개념도 있잖아요. 자신을 이렇게 더 정결하게 위해서 이런 것도 있는데, 근데 점점 이 마지막 때가 되고 또 어둠의 시대가 될 때, 어, 이 기도의 사역이, 기도가 사역이다. 우리가 다른 많은 것들을 할 수 없는 시대가 점점 오고 있고요. 어, 그때 우리는 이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어, 기도로 섬긴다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에 지금 우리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서 다 사역이 점점 이제 폐해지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이 한국교회를 모으신다 이런 메시지도 제가 했는데, 어, 이게 지금의 문제가 아니라 약 십 년 사이에 계속, 어, 이런 기도 운동들이 막 일어나고 있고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기도의 집, House of Prayer 이런 게, 어, 정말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많은 일들을 했는데 근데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어, 친해지지 않고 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히-, 이제 공허하고 또 중간에 하다가, 어, 힘들어서 쉬고 그러니까 멈추고 이렇게 되는데, 어, 그래서 그 기도의 집이라는 거 메시지의 핵심이 어, 그 주님 앞에 머무르고 기다리는 걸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어, 먼저 주님의 일을 하기 전에 주님께 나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예전에도 더 크로스 처치 갔더니 아주 인상적인 문구가 딱 입구에 있더라고요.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최고의 전략이다. 뭐 이런 멘트가 있었는데, 그 우리가 음, 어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 어, 그것이 그냥 하나님 위해서 하니까 다 좋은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러나 어, 지금은 이제 성령의 지시를 받고 그 말씀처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그 위에 있고, 어, 그렇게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게 좀 하나를 치더라도 이제 확실한 핵펀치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어둠이 짙을 때일수록 점점점 우리는 자유롭게 어, 이제 말하지도 못하고 핍박의 때에 이제 자유롭게 하-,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생존의 시기로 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이 이천이십 년에, 어, 우리의 시대를 좀 바라보고 여러분도 좀 그런 부분에서 깨어있으면 좋겠고, 우리 어저께 월요일 날 또 차별금지법 뭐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핵심적인, 핵심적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어, 성경을 금지시킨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불법이다. 왜? 그것이 차별하기 때문에. 그것이, 어, 성경에 말하는 말 자체가 어? 동성애, 음란 이런 걸 죄로 규정하네. 음란 행위 이런 거 죄로 규정하네. 이혼 죄로 규정하네. 그거 자-, 말 자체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불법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불법 문서가 되겠죠. 나중에는. 처음에는 안 그렇겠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 어, 그것을 설교하는 건 당연히 문제고, 나중에는 문서 자체를 그 부분을 찢어내든지 인쇄, 어, 성경에 그렇게까지 가는 게, 어, 차별금지법의 결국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이미 서구 교회에 그렇게 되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점점 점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저도 싸우고 기도하지만, 어, 점점점 이 시대가 이렇게 돼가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이제 기다리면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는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되는 사역을 점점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기도의 자리로, 어, 나오고 또 이렇게 말씀 묵상하는 자리로 나와서, 어, 주님 앞에서 그 자체가 여러분 귀한 사역이라는 것, 섬김이라는 것을, 어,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성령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마리아의 입장에서 이것을 좀 보-, 보면 좋겠어요. 어, 이제 아기 예수님이 그 정결 예식으로 왔다 그랬잖아요. 이십이 절이죠. 정결 예식으로 처음 이제 아기 태어나고 나서 사십 일 만에, 어, 그 당시에 이제 출산하고 나면 피를 흘리니까 이제 부정하다 이렇게 해서 사십 일이 지나야 성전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딱 그때가 돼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식을 드리러 나온 거거든요. 정결 예식을 하러. 어, 첫 번째 여행이죠. 집 밖에 나와서 예수님, 아기 예수님, 메시아 아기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러니까 부모의 입장에서 보자 이거지. 아기는 뭐 생각이 없, 없잖아요. 그 어, 어머니 마리아가 어, 예수님과 함께하는 첫 번째 여행을 갔는데 이렇게 놀라운 일을 경험한 거예요. 어, 성전에 있던 시몬 할아버지를 만나고 또 안나는 뭐 백 몇 살 정도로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어, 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놀라운 예언을 해주고 어, 놀라운 일들을 막 하는 것을 듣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마리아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성령으로 잉태해서 정말 <laughs> 이 지난 지난 묵상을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내적 갈등이 분명히 있었고 참 어렵고 힘든 순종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순종을 결정하고 했던 마리아에게 하나님 주신 축복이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가 보면 좋겠습니다. 어, 그때는 어려, 어려운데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면 어, 마리아는 이걸 다 듣는 거예요. 와, 이게 내가 어, 확신을 주시는 거죠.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감동을 확신을 주시고 어, 확인해 주시고, 아, 이것이 내가 그냥 잘못된 꿈을 꾸거나 잘못된 어떤 충동적인 어, 감정적인 선택한 것이 아니라 어, 정말 주님의 말씀이었고 천사의 음성이었고 그리고 어, 정말 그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이 마리아하고 아빠만 아는 거 아니지. 그래서 우리가 어, 순종할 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 가운데 풀어지고, 순종할 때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다, 것이다. 어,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어, 이 여행을 통해서 저는 마리아와 이 마리아 아빠가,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 이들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로 가득했을까. 그 가정에 정말 어, 감사와 확신과 충만함이 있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어, 우리가 어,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거에 대해서 분명히 어, 끝까지 아, 이게 맞나 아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의 결정을 작은 것이라도 하고 나가면 더 명확해져요. 더 분명해지고 어, 그러한 은혜가, 그런 경험이, 체험이 여러분들에게 있으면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아멘. 우리 어, 마무리로 기도를 우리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할까요? 말씀 붙들고 아, 우리 시므온과 안나를 기억하면서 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 어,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요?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라. 우리가 더욱더 어, 기도의 자리, 우리가 기도의 시간, 말씀 앞에 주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을 드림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자. 어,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자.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마리아와 같이 어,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더 깊은 단계로 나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늘 순종의 결단과 순종의 그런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말씀 또 개인적으로 묵상한 그 말씀들을 꼭 붙들고 어, 기도하시고요. 오늘 하루를 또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어, 축복해달라고 성령님 인도해달라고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둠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나갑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어, 시므온처럼 또 안나처럼 어, 끝까지 인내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그 모습처럼 우리도 어, 그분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어, 정말 세상에서 어떤 어, 나의 모습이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겸손함과 그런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어, 이 말씀을 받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때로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가 서로 나눴던 것들이 서로 다르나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어, 조명해 주셨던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이 조명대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